자, 이번 시간에는 볼감자가 포함되어 있는 한자어입니다. 볼감자가 파생되었다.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볼감자로 인한 한자가 포함되어 있는 한자의 파생되어진 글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감자를 정확히 이해한다면 줄줄이 굴비 엮듯이 기억 학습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얘기를 먼저 서두에 지적하고 싶습니다. 1번 볼감자입니다. 감찰이죠. 감찰. 2번 볼감입니다. 거울감이죠. 쇠금의 볼감이다. 볼감이죠. 쇠를 이용해서 보는 것은 무엇이냐 이거죠. 거울이라는 얘기입니다. 언뜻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수백 년, 수천 년 전에는 뭡니까? 유리 거울이 아니고 청동 거울이었습니다. 청동으로 만들어진 거울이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쇠를 이용했다는 거죠. 쇠를 이용해서 볼 수 있었던 것은 거울이다. 그래서 거울 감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넘칠남이죠. 물이 보인다는 거죠. 물이 보인다는 것은 넘친다는 뜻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해보면 물이 저수지에 있습니다. 저수지 앞부분에서 보면 물이 보이지 않습니다. 둑 제방으로 인해서. 그래서 물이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넘쳐 흐른다는 얘기죠. 넘쳐 흐르면 당연히 물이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넘칠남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쪽남이입니다. 쪽. 여기서 쪽이라고 하는 것은 풀의 한 종류라고 볼 수 있겠죠. 풀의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풀초머리가 된 거죠. 그래서 식물로서 볼 수 있게끔 만들어진 것이 무엇이냐 라고 하면은 쪽이란 얘기죠. 쪽을 색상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진한 푸른빛 정도 됩니다. 해서 이 쪽빛 남은 남색이라고 한자어가 사용될 때 이 글자를 씁니다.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 큰 배함입니다. 배가 크다는 얘기죠. 그래서 큰 배는 사움배로 많이 활용됩니다. 그래서 큰 배 또는 사움배함으로 사용되고 있죠. 그래서 배주자입니다. 배를 본다는 거죠. 배를 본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은 배를 보호한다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배를 보호할 수 있는 배는 당연하게 배가 좀 커야 되겠죠. 그래서 큰 배, 큰 배는 사움 위주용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큰 배함 또는 사움배함, 대표로 사용되는 게 구축함, 구축함이라고 말을 쓰죠. 그 다음 여섯 번째, 난간함자입니다. 난간함, 난간대라는 말이죠. 그래서 조금 이렇게 의미를 확대시키면 우리라는 얘기입니다. 짐승들을 가두어 두는 그런 우리 말이죠. 울타리, 우리함, 난간함이 되겠습니다. 나무목이죠. 나무목 볼감입니다. 나무 울타리에서 볼 수 있는 것이 뭐냐 이거죠. 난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난간을 넘게 되면 추락할 우려가 있겠죠. 그래서 나무를 울타리처럼 쳐놓고 볼 수 있도록 하게 한 것이 뭐냐, 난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금 확대를 시켜보면 우리도 되겠죠. 짐승을, 가축을 가두어서 키우는 곳을 우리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 대바구니람입니다. 대바구니람이죠. 대나무 바구니라는 뜻입니다. 대바구니람. 대나무죽이죠. 대나무죽 머리입니다. 이때는 대나무죽 머리. 대나무죽이죠. 그 다음에 볼람입니다. 대나무로 만든 것인데 보인다는 뜻입니다. 대나무로 만든 것인데 보인다는 것은 바구니가 보면 틈 사이가 있죠. 틈 사이로 어떤 물체를 희미하게나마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대바구니 람자가 되겠습니다. 대나무로 만든 바구니람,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말을 쓰죠. 그때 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 헌누더기람입니다. 헌누더기람. 누더기라고 하는 것은 천이 시간이 지남으로 시간이 경과함으로써 너덜너덜한 그런 옷을 누더기라고 하죠. 그래서 헌 것은 새 것 말고 헌 것, 반대말이죠. 오래된 누더기라는 뜻입니다. 누더기람입니다. 오디변이죠. 오디변, 볼람입니다. 옷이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옷이 터졌다. 누더기는 틈 사이로 조금씩 안에 내부가 보이죠. 그래서 헌 누더기람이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8가지 한자는 뭐다? 볼감자가 포함되어진 한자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상형 문자도 이와 마찬가지로 풀이가 된다는 것을 한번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저밖에 없는데 할머니랑 돌아가시면 나중에 애기도 사라지면 애기도 혼자 될까 봐.
자, 상형 문자죠. 1번은 코끼리상입니다. 코끼리상은 이 한자사랑이 설명하는 뭡니까? 풀이법을
쳐다보지 않는다.
뒤에는 제가
뭡니까? 풀이법을 보신 분은 면이 있는 한자어죠. 그래서 설명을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끼리 상입니다. 이 글자도 보면 갑골문에 의하면 코끼리가 서 있는 모습을 옆에서 보고 만들어진 글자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코끼리 상 하면서 코끼리 옆모습을 생각하면서 이 코끼리 상이 옮겨지지 않다는 것이 문제가 되겠죠. 어쨌든 2023년형으로 추상적 설명에서 탈피하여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끼리상입니다. 코끼리상을 분석해 보면 안을 보죠. 가운데 중입니다. 그 다음 아랫부분이 대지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가 뭐냐면은 가운데 중을 찾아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 가운데 중, 가운데 있죠. 근데 아래 윗부분이 튀어나온 글자가 사라졌습니다. 다시 말해서 축약이 됐다는 얘기죠. 가운데 중을 축약됐다는 것을 감지하게 되면 이 한자는 매우 쉬운 한자로 학습이 되겠죠. 그래서 가운데 중 축약이라고 보시고
그냥 의미 없는 엄마.
아랫부분에 대지니까요. 대지를 가운데에 안으니까 코끼리 느낌이 온다. 뭐 이상한 느낌이 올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는 안대, 눈앞이 보이지 않는 안대를 착용한 상태에서 잘 그 어두운 상태에서 보면은 코끼리나 돼지나 배 부분은
지금은 이제 한 1년
볼록하게 거기가 거기죠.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어차피 코끼리 상이란 한자는
밑으로 못 던져요.
수백 년 전부터 사용된 한자이기 때문에 코끼리 상에 주안점을 두고 설명을 하다 보니까 또 2023년형은 주어진 한자를 놓고 설명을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설명할 수밖에 없는 거죠. 돼지를 가운데에 안으니까 코끼리 느낌이 온다.
자식은 부모의
이렇게 학습을 하시든가 아니면은 코끼리를 옆에서 본 모습 한자를 사용하시든가 판단은 학습자가 해야 할 사항이겠죠. 자, 좀 더 확신을 주기 위해서 다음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자 할 위자입니다. 하고자 할 위, 행동을 한다는 뜻이죠. 보면 이 한자도 마찬가지로 상형 문자이기 때문에 원숭이의 옆모습 또는 코끼리를 조련하는 모습이라고 갑골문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숭이 옆모습, 코끼리 조련하는 모습, 추상적으로 그림은 그려지는데 과연 그림을 그려지는 상태에서 하고자 할 위자를 쓸 수 있느냐, 이것이 오늘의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쓸 수만 있다면 다행이고, 쓸 수 없다면 한번 2023년 풀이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형은 주어진 글자를 최대한으로 구체적으로 설명한다고 했으니까 이 하고자 할 위자를 풀어보면 손톱조입니다. 손톱조. 그 다음 지붕시죠. 지붕시입니다. 지붕시 또는 죽음시죠. 여기서는 지붕으로 풀이해야 이 한자가 자연스럽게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불화발이죠. 불은 순식간에 불이 타기 때문에 여기서는 바쁘게 행동한다라고 풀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붕 위에서 손톱을 이용하여 무엇인가 바쁘게, 불티나게 바쁘게 걸고 또 건다는 것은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하고자 할 위자가 되겠습니다. 이 한자는.
맞나 봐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지붕에서, 지붕 위에서, 지붕에서 손으로, 손톱으로 조심스럽게 말이죠. 무엇인가를 걸고 거는데 불티나게 바쁘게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행할 위, 하고자 할 위 되겠습니다.
어린애기